누구세요? 누구세요?
계속 그게 다닐 거야? 이게 진짜 씨.
이거 나.
놔!
이거 안 나?
못 놔!
이거 뭐라고?
강제 개종교육으로 인한 피해자 고 김선아 씨의 사례는 대한민국의 종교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끔찍하고 비인도적인 강제 개종교육. 여기 가정 파괴의 주범이 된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이천팔 년 칠월 이십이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 화장실에 있던 노 씨.
어, 왔어? 왔어요.
허겁지겁 집 안으로 누군가가 들어오는 발소리가 나서 나가보니 시어머니와 큰 도련님, 동서가 아기를 데리고 짐을 잔뜩 꾸려서 찾아왔습니다.
이거
어머니, 어, 아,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저희 놀러 가기로 해서.
어, 놀러 가기로 했잖아요.
어쩐 일이냐고 물어봐도 시원찮은 대답뿐이었고
어, 씻고 나와.
어, 예, 앉아 계세요.
그때 친정엄마까지 슬그머니 들어왔습니다.
엄마.
응, 일찍 일어났네?
어, 오셨어요?
어, 왔어.
네.
어, 엄마도 왔어?
어, 놀러 가자고.
아, 어, 엄마 아, 앉아 있어.
몰랐어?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노 씨는 과거의 경험상 나를 어디론가 끌고 가서 억류시켜 강제로 개종교육을 시키려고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방에 가서 핸드폰을 찾았는데 이미 사라진 후였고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 이제 가려고.
시간을 벌어보고자 옷 좀 갈아입고 화장 좀 하겠다고 둘러대기도 했지만
아, 그럼 저 옷 좀 갈아입고 화장 좀 하고.
아니,
지금 가면 돼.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아, 괜찮아요.
아, 지금 가면 되지.
괜찮아요.
노 씨는 뛰쳐나가려고 했지만
지금 가면 되지.
괜찮아.
이미 가족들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왜 그래? 영미야, 어? 그러지 마.
가자, 이. 애서번 잘 잡아봐.
이제 여름이었어요, 그때가. 그러니까 휴가를 가재요. 이제 어디를 가자고 하는데 느낌이 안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휴가를 가려면 서로 의논을 하고서 날짜도 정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안 간다 그랬더니 이제 와가지고 팔을 잡아가지고 양팔을 잡아서 우리 집이 십일 층이거든요, 아파트. 근데 십일 층에서 제가 소리소리 질렀어요. 고함 치면서 안 간다고 했는데도 이제 양팔을 잡고 이제 밑에 주차하는 데까지 갔어요. 근데 강제적으로 진행을 했어요. 저는 원치 않았는데. 그 교육 끝나는 당일까지 한 십오 일 정도 감금이 되어 있었거든요. 장소를 바꿔가면서. 근데 한 십삼 일까지 밥을 제가 아예 먹지를 못해가지고 음, 굉장히 쇠약했었어요, 그때도. 어, 그러면은 이혼을 하재요. 개종도 안 되고 했으니까 합의 이혼을 하자는 거예요.
피해자들의 가장 큰 상처는 사랑하는 가족으로부터의 단절입니다. 노 씨는 남편과 긴 법정 공방 끝에 대법원에서 승소 판결을 받았지만 화목하고 단란했던 가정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침신대 전도사였던 남편은 나름 자신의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 CBS와 하나 되어 편파, 왜곡 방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 반이나 집에 들어오지 않자 두 아이의 엄마 노릇을 해야 했다.
그때는 나가지 말라 이제 했을 때는 알았다 이렇게 했었는데 계속 다녔던 거예요. 어느 날은 출처를 알 수 없는 제 타이어에 빵꾸가 난 적이 있어요.
타이어예요?
네, 그래서 그거 빼보니까 이제 깨끗한 못인데 이만한 대못이 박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적이 한 번 있고, 또 한 번은 차가 누가 이렇게 쭉 긁고 갔어요.
이 방송을 본 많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불안감을 조성시켰고 더 나아가 또 다른 강제개종교육의 피해자들을 발생시켰습니다.
엄마께서 차를 주셨는데 이제 거기 안에 수면제가 들어있었어요.
수건으로 입을 막고 청테이프로 칭칭 감기 시작하셨습니다.
오토바이 정도 묶을 정도의 어떤 굵은 진짜 쇠사슬이었는데 그거를 발에다가 채우시는 거예요.
제 얼굴을 주먹으로 마구 때리고 입을 틀어막고
외부와 연락할 수 없도록 핸드폰을 빼앗고 소지품마저 다 숨겨버렸습니다. 못자국이 몇 군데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 못 박은 게 아니더라고요. 일 년이라는 기간을 원룸에 갇히게 됐었어요.
말 그대로 진짜 납치와 감금이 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강제교정 교육이었습니다.
정말 억울한 경우가 뭐냐면 부모님께서 그렇게 하실 분들이 아니거든요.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이고 자녀가 전부였던 그 마음을 가지고 이용을 한 거죠.
그럼.
이와 같이 피해 사례자들은 계속해서 늘어만 가고 있으며 한기총의 이단 상담가들은 강제개종교육을 명목으로 돈을 받고 CBS는 이러한 내용을 왜곡시켜 특정 교단 몰아내기 등 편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에 의해 고 김선아 씨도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자유를 억울하게 박탈당한 게 아닐까요? 이런 비인도적인 사건들이 버젓이 자행되고 은폐된다면 다음 피해자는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한기총은 강제개종교육을 폐지하고 CBS는 왜곡, 편파, 거짓 방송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